날아 사마귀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야. 날개를 활짝 펴고 흔들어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요.
아니, 학생들의 동무분들이시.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워우워우.
안녕하세요. 저는 이블린이에요.
워우워우.
만나서 반갑.
워우워우.
계속되는 분쟁으로 주민들 대다수가 마을에 고립되다시피 했어.
락앤롤. 네. 윤도현 밴드의 나는 나비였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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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 따, 따.
장로로서 부끄러운 말이지만 많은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어.
여운 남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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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감사합니다. 흠이 맛있냐? 혼자 먹으니까? 너무하네. 황진이? <clears throat> 아니야. 트로트 했으니까 이제 여행을 떠나 이런 거 해야 돼. 자, 여러분들 여행을 떠나셔야죠. 그쵸? 클럽은 기본. 지금 내가 옛날에 즐겨 듣던 클럽 노래를 지금 플리에 넣어놔가지고 그래서 그럴 거야.
꿀이 부족하다고 들었어요.
사이킹이 뭐하니? 겨울이 공부 맞아.
무엇을 맡아드릴까요?
공부하는 겨울이는 지켜줘야 돼. 나연이는 뭐해? 아라는 퇴근 지금 하고 있는 중인가?
여기 빚을 위해 가죽을 좀 구해왔는데요.
저거 4년 전에 갔을 때도 이 노래들이, 이거 내가 2000 한 16년도? 네, 듣던 곡들이지?
말도 마세요.
나만 공부 안 해요. 현이식은 이미, 그 수시, 아니구나. 정시 한다고 했지? 이미, 공부 안 해도, 이미, 붙었어. 어디든. 다 할 수 있어. 버스 멀미. 아니, 술을?
이쪽은 치료제를 만들지 못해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어.
술을 마신다고. 은진이 드디어 씻어. 오케이, 가자. 달려. 씻어, 씻어. 술 적당히 마셔요, 적당히.
오크와의 전투 때문에 많은 병사와 주민들이 부상을 당했어요.
알아요. 티슈 누나 어서와요, 반가워. 뿌야! 딴딴따다다다다다다다 따라따따라라라라라.
치료에 필요한 재료가 넉넉했으면 좋겠어요.
누나 노래 신나죠? 따라 달려, 달려! 아, 씻으면서 뛰어! 은진아. 뿌야! 알아도 달려! 취해, 취해!
이블린이 엄청 도와주고 싶다는 표정을 짓고 있어.
취해도 돼, 취해도 돼. 취해도 되는데, 머리 아플 때까지 마시면 안 돼. 맞지? 취해, 취해, 마셔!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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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술이 들어가다. 쭉쭉쭉쭉쭉. 절묘했다. 되게 절묘했죠. 아, 개절묘했어. 어우, 쩔었다, 쩔었어. 남사친? <laughs> 그러니까 안 취하게 마셔야죠, 그러면. 그분을 뜨박이. 아, 진짜. 아라시키 각이래. 섹시, 섹시. 비누가 갑자기 10스푼을, 아, 비누야, 왜 그래, 갑자기? 비누, 네, 10스푼 고마워. 비누 듣고 있었니? 비누 고마워. 그 남사친이랑 오늘, 불금 잘 달리라고, 알아야 내가 노래 하나 불러줄게. 그, 아라가 그 남사친이랑, 불금 잘, 보내라고. 좋은 여행 떠나라고. 아라를 위해서. 아라 잘 떠나. 잘 갔다 와.
좋은 여행. 요. 푸른 술집에 소주를 들고 황금빛 태양 뜰 때까지 마셔. 광야를 향해서 뜨밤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집에 들어가 나는 취했어. 빌딩 아니 모텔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가살님과 동료분들에게 큰 신세를 졌네요.
술주정 소리가 들려오는 아라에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또 굽이 안 바꿀게요.
아니, 멍청이.
깊은 산 중에 yeah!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무슨 말을. 착하고 성실한 내 삶에서 그리 드문 일도 아니야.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아니스님, 잘 지내고 계신가요?
후! 알아야 적당히 마셔. 적당히 적당히. 그 개사 하다가 좀 실수를 한 거야.
어머나, 가살님. 안 그래도 누가 또 보이지를 않아요.
그곳이 아닌데. 굽이 또 굽이 깊은 산 중에
어? 누가 계세요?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갈등님과 마찬가지로 어리벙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요. 술주정 소리가 들려오는 아라의
훌륭한 행동을 한 건가요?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술주정 소리가 들려오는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아니다, 이 망할.
다같이 여행을 떠나요.
마을 입구 바로 앞에 작은 물가가 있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레네상스한테 선물을 가져왔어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그래, 나의 총솜씨도 매우 멋지고 화려하다고 했지.
여행을 떠나요. 후!
어디로 갔는지는 잘 몰라요.
알아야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라. 달두 누나가 또 레모네이드 10잔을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그곳으로 다시 간 건 아니겠죠?
아, 쿠가 잘 안 나오네요. 레모네이드 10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라가 또 레모네이드 10잔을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그럼 어린이를 지키는 건 어른이 할 일이지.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쿠. 알아, 레모네이드 10잔 고마워. 알아. 집에 잘 들어가야 돼, 알겠지? 그 아침에 동이 틀 때까지 안 된다. 이거 원래 원조가 소리님이었군요. 어?
루는 여기에 오지 않았어요.
저 아니에요. 이거 많이들 써요. 아, 나 오늘 취하면은, 뜨뜨봐.
사실 저는 조개 껍데기가 없어도 괜찮아요.
동틀 때까지. 이슬이 누나가 좀 도와줘요. 취하지 않게.
걱정 말아요, 에레체 씨.
경고 온다? 경고요? 어떤 경고? 저는 경고가 안 오던데?
글쎄요. 저는 모르겠어요.
차미스 클래식으로 드릴게요. 차미스 클래식 좋아요. 오늘은 자러 가요. 잘 자요. 오리 너구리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잘 자고요. 네.